그래.
뭐야? 감자수제비.
감자를 넣어 섞어갖고.
감자를 섞어가지고.
감자를 그 보니까 우리는 강판에다 갈아갖고 이래잖아. 그거는 보니까는 감자를 삶아갖고 이렇게 튀갖고 그래 밀가루하고 같이 반죽을 하더라고.
아, 그럼 감자를
그래갖고 그 밀가루하고 섞어갖고.
반죽을 했네.
감자 반죽을 쫄깃쫄깃하다 얘.
먹어봐야 알지 뭐.
그거 먹어봐. 먹어봐.
아직 먹어보진 않았는데.
쫄깃쫄깃.
왜 기준을 잡고 그래? 내가 먹어보고 결정할 거야.
아, 그러세요.
어. 어. 어.
조금 식어.
아, 맛있다. 아, 쫀득쫀득. 아, 뭐 버섯도 들어가고요.
응.
뭐 준비를 많이 했네.
응. 괜찮으면 안 해먹으면.
엄마 여기 김치 하나 얹어주세요.
어제 했어.
뭐 김치 어제 새로 했다고요? 어휴. 아, 요즘 날씨에 딱 맞는 수제비다.
응.
감자 갈아 넣어놓으니까 밀가루 반죽인데도 억수로 쫀득쫀득하고 그러다가 딱 넣는데 땅초 맛이 그냥 다 발생해.
응. 짠.
개운하네. 김치 잘 됐다. 응? 누가 저 댓글에다가 화가 엄청 나가지고 화가 잔뜩 나서 댓글을 달았더라고.
응.
맨날 혼자 그걸 맛있게 처먹지 말고 좀 팔든가. <laughs> 응? 혼자 맨날 그렇게 맛있게 먹지 말고 나보고 좀 팔든가 해요. 날이 얼마나 더운지 내가 하나님한테 기도를 했다 이거. 하나님, 요새 하늘나라는 겨울인가 봐요. 얼마나 추우시면 보일러를 이리 세게 틀어가 이 땀은 죽겠습니다 더워서. <laughs> 보일러 좀만 줄여주시죠 하나님. <laughs> 어? <laughs> 하나님 딱 그걸 듣고 기도 응답을 한다 이거. 어? 비는 많이 안 주면서 선선하게 해주잖아.
응.
어?
응.
아들 기도 덕분입니다.
알았어. 그렇게.
나는 강원도 사람이니까 알잖아. 이거 감자 그 맛을, 어?
응, 응, 응.
반죽 맛을 아는데 은은하게 그 다 그 감자 반죽 맛이.
응.
아니 배운 거예요? 아니면은 스스로 엄마 스스로 딱 이거 연구를 해보신 거야?
배워야지.
누가 그래 하더나?
우리 옛날 어릴 때,
아, 그거 배웠다고?
옛날에 감자만 많이 먹으니까는 감자를 이제 먹기 싫으니까는 이제 감자를.
못 사는 사람 기준에.
응.
응.
그래. 감자를 여름 때 뭐 양식이
그럼 그때는 밀가루가 많이 비쌌네.
밀가루 비싸고 집에서 이제 밀농사 지어갖고 밀 누런 그 밀가루 아니냐. 그런 거 완전 열린 이게
지금처럼 이렇게 하얀 밀 말고 말 그대로 그냥 집에서 한 거야.
누런 거
그 이제 그거다가 이제 그럼 감자 가루가 주고 그거다가 이제 밀가루 좀 보태가지고 이래 했겠네.
왜냐면 되게 이렇게 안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있잖아. 강정 음식대로. 그래 해갖고.
수제비를 그랬다고. 그래, 내가 안 그래도 옛날에 그 종수 삼촌이 집에 와가지고 자기 말로 내 기억에 봉구레이라 했나 뭐예요?
응.
거의 물반죽식으로 해가지고 숟가락으로 이렇게 뚝뚝 이래 이래 하더라니까.
맞아. 응.
어?
맞아.
내 상식에서는 약간 그 뭐야 올챙이 국수처럼 이렇게 이렇게 어? 근데 몇 번 따라 해봤다. 쉽잖아. 이렇게 막 이렇게 안 해도 되고. 엄마 해주니까 수제비 이것도 보약이다. 허허, 또 내 없을 때 또, 야, 피자 또 시켜놨다네.
어제 아래 저녁에. 아래 저녁에 피자 안 먹을래 카대.
어, 어. 하하, 참 또.
또는 그러니까. 밥 먹고 밥 놔뒀다.
야, 고급이다. 야, 이제 두 분이 앉아하고 피자도 시켜 먹을 줄 알고. 피자 먹은 거 내가 안 섭섭할 테니까 한 그릇 더 줄라? <laughs> 아, 고추 매콤하다.
응. 매콤하게 좋지.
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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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감사합니다.
아이고. 한 그릇 더 퍼먹어.
아이고. 아, 다대기를 내가 넣자고 하는 게 아니고 나는 이 땡초 이게 좋아서.
그래, 건더기서.
어, 땡초가 좋았어. 이거 좀 많이 넣어야 되겠다. 어, 뭐야?
아니, 그거 다 식하라, 식하.
아, 이거 또 한 입 더 주는 거야?
어.
<laughs> 그럼 이런 날 수제비 한 세 그릇은 먹어줘야지. 아이고, 뭐 좀 밥은 잡사소. 아이고, 개구 뭐 입에 풀칠을 했지요 뭐. <laughs> 와, 맛있다. 그럼 이렇게 에너지 전략을 잘하는 엄마입니다. 먹고 있는데 불 팍 꺼고. <laughs> 응?
밥 들어갈 정도면 돼.
옛날 구정 생각난다.
어. 그래. 아유.
그러니까 아마 우리 내 기억에 한 4시, 5시 밥 먹었나 저녁?
어.
<laughs> 먹고 나면은 바로 불 팍 끄잖아. <laughs> 어? 할머니 할아버지 불 팍 끄잖아. 아, 불 껐으니까 영상 끄고 이럽니다.
이게 얼마고 이런 거.